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 오랜만입니다. 지난 주일날 뭐 교회에서 한 교우가 저에게 목사님, 코로나 증상은 어떻습니까? 또 코로나 걸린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한국에 들어가려고 하면 여러 가지 수속을 해야 되는 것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COVID test, 피씨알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이 테스트를 해서 그저 아무 이상이 없다, 음성이다, 그렇게 진단을 받아야 비행기를 탈 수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또 한국에 들어가면 그 들어가는 입국하는 곳에서 하루나 이틀 내에 어, 보건소나 병원에 가서 다시 코로나 검사를 하고 그 결과를 이제 알려야 하는데, 음성이면은 뭐 괜찮고 코로나 증상이 있는 양성이 되면 어, 당국의 지도도 받아야 하고 자가 격리를 해야 합니다. 저는 다행히 뭐 비행기를 탈 때도 괜찮았고 또 한국에 가서 어, 보건소에 가 테스트를 했는데 뭐 결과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다, 코로나 증상이 없다, 그렇게 어, 결론을 얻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장모님 이제 장례식을 마치고 정한 호텔로 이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뭐 목이 간질, 간질해지더니 기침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피곤하고 힘들으니까, 그죠? 몸이 좀 안 좋은 모양이다. 아주 쉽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아는 장로님 부부를 만나서 이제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어, 호텔로 돌아가는데 몸이 이상하게 피곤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침이 예, 심해지면서 좀 목소리도 달라지는 것 같고 이제 목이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그냥 밤에 뭐 기침 좀 하고 목이 좀 힘든다 그러면서 그 다음 날을 맞이하게 됐는데, 예, 감기 몸살이 좀 심해진 줄 알았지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그 근방에 있는 상점에 가서 어, 코비드, 코로나 자가 진단 키트를 이제 구입을 해서 우리 집사람과 호텔 방에서 그 사용서 설명대로 이제 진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진단 결과 저는 코로나 증상이 있다는 양성 반응이 나오고 우리 집사람은 뭐 깨끗하고 아무렇지도 않다는 그런 뭐 검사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막상 뭐 코로나다 그런 뭐 진단을 받게 되니까 마음이 심란했습니다. 뭐 방도 하나 같이 있고 침대도 같이 쓰고 화장실도 같이 쓰고 뭐 수건도 같이 써야 되고 그냥 딱 붙어 있는데 좁은 방에 참 걱정이 되기도 하고 염려스럽기도 했습니다. 뭐 기침이 심해지면서 또 가래도 나고 또 열도 나고 또 기침이 심해지니까 목이 그날 밤에는 찢어질 정도로 또 찢어진 것 같이 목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되니까 코에서 콧물이 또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기침하고 뭐 목이 그러니까 뭐 맛이 있겠습니까? 맛도 구별하지 못하겠고 또 조금 지나니까 그 코에 뭐 냄새도 맡을 수 없었습니다. 저희들이 어, 한국 가기 전에 그 주사를 맞았죠. 몇 번, 세 번의 모더나 주사를 맞았기 때문인지 뭐 며칠 지나니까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조금 나아지는 것 같은데 우리 집사람이 또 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밤에 기침이 심해지고 또 가래도 나오고 있었고 또 열도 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하는 마음에 또 그 다음날 또 상점에 가서 또 자가진단 키트를 사서 이제 또 조사를 하는데 저는 조금 뭐 나은 것처럼 희미하게 나오고 우리 집사람은 어, 코로나가 걸렸다라고 하는 또 양성 반응의 검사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둘이서 아픈데 그런 증상이 있는데 함께 지내는데 얼마나 마음이 부담스러운지요. 뭐 모든 병균 덩어리가 어, 방에 돌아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와중에 어, 부산에 있는 한 아파트를 알게 되었고 또 그곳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그렇더라고요. 이제 들어오는 사람이 다 이제 와서 준비를 하고 다 이제 뭐 설치를 하고 다 그러니까 이 나가는 사람은 뭐 에어컨이든 냉장고든 뭐 모든 거 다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가서 보니까 뭐 먼지만 있는 빈 방인데 먼저 느낌이 시원했습니다. 뭐 집에 뭐 짐이 많아서 아이고 좀 짐 좀 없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런 <laughs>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가서 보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빈 방인데 아 그래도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각자 어, 방을 쓰고 격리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요. 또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옛날 저희들이 어렸을 때 뭐 침대가 어디 있었습니까?
어, 방바닥에 있었지요. 또 뭐 의자에 얹지 뭐 소파가 어디 있었습니까? 방바닥에서 지냈지요. 방바닥에 앉아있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 도리어 옛날 추억이 생각나면서 신기하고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또 코로나가 걸리면 그렇죠. 사람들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친척에게 이제 담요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더니 마스크를 끼고는 저 문 앞에다가, 저 문, 집 문 앞에, 자기 집 문 앞에다가 이렇게 놓고는 야, 이거 가져가라. 그리고 조심해. 그리고는 멀리서 손을 흔들면서 담요 몇 장을 주었습니다. 또, 어, 박스에다가 뭐 라면이나 먹을 거 해가지고는, 어, 문 밖에 두고는 메모지로서 하여튼 건강 조심해라 그런 말 쓰고는 두었습니다. 이 코로나 걸리니까 뭐 사람을 만나서도 안 되지만 만날 수도 없고 또 사람들이 피해지더라고요. 그렇지만은 그 속에서도 저희들은 참 감사한 마음과 기쁨의 마음으로 그 방에 보내면서 또 그래도 뭐 미국에 돌아가면 집도 있고 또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또 가족도 있고 생각하니까 이제 조금만 지나면 미국에 돌아갈 수 있다 생각하니까 그것이 희망이 되어서 그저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뭐 고생스럽다는 느낌보다는 빨리 몸이 회복되고 건강하면 좋겠다. 후유증이 좀 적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고생이 고생처럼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얼마나 집이 중요한가, 사람이 살아가는 거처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파 보니까, 힘들어 보니까 자기의 집이 있다는 것이 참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아파 보니까 특별히 코로나 때는 사람들을 피하게 되고 멀리하게 되면서 누군가가 함께 있다는 것이 참 소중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거할 거처를 마련하고 우리를 부른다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다고 가르쳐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은 그렇죠. 마지막 죽음의 자리에 이르면 슬프고 안타깝지만은 끝입니다. 죽은 다음에 누가 우리와 함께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씀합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 힘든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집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죽음의 자리에 있을 때 내 영혼이 갈 곳이 없다, 방황한다. 얼마나 비참하고 힘들겠습니까? 가장 어려운 순간에 아무도 나를 지켜주고 인도해 줄 사람이 없다. 얼마나 힘들고 비참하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위한 또 우리를 위한 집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 가르쳐 주십니다. 이런 믿음의 소망을 우리 교우들 가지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고 또 감사하시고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